저는 사실은 뭐 제가 미국에서 사라졌을 때 한 경험들을 할 때 두려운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학장님께서 용기를 가져라. 용기가 가장 위대한 뭐 가치고 용기란 것은 사람이 용기가 없다는 걸 알아도 용기가 필요한 순간에 용기 있는 행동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용기 있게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곳에 가서 이렇게 뭐 그곳이 천국일 거라고 착각을 하고 다음날 뭐 이제 뭐 하나님이랑 이제 뭐 대화를 하고 나서 한 행동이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생각을 해서 저를 응급실로 보냈는데 저는 다 기억에 있거든요. 근데 그 행동이 그냥 옷을 다 벗고 이렇게 정말 조심하게 다 1층으로 내려간 거였어요. 근데 저는 이러한 저의 뭐 경험과 제가 한 행동이 전혀 부끄럽지도 않고 뭐 저의 그곳이 천국이었다고 착각한 뭐 천국과 천당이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착각한 저의 뭐 웃긴 해프닝이지만 저는 저희 이야기에 이 이야기를 빠뜨릴 수가 없고 하고 싶은데 저희 뭐 가족 특히 엄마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하면 세상 사람들이 하면 다들 저를 미쳤다고 생각해서 하지 않을 것을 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거는 저의 관념이죠. 저의 관념이죠. 근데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세상 사람들에게 섣불리 지금 전해도 될까요? 아님 그것은 저의 마음인가요?
자, 내가 거기 대해서 어떤 고정관념이 없다면은 이야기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고정관념을 가지면은 그러면은 세상 사람의 반응에 따라서 불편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반응은 사실 내 고정관념에 의해서 좋고 싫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의 관념으로부터 자유롭다면은 이야기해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뭐예요? 도대체 우리가 옷을 입는다는 거, 이건 참으로 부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참으로 자연스럽지 못한 거예요. 옷이라는 것은 뭐죠? 제일 처음에는 왜 입었겠어요?
추우니까.
그런 거 입은 거예요. 춥지 않으면 안 입어도 되는 거예요.
네네.
응? 근데 사람들은 수치감을 느끼죠. 왜 수치감을 느껴요? 자기 고정관념에 의해서 느껴요.
맞아.
고정관념이 없다면 수치는 없는 거예요.
음,
사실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음, 음, 음,
응? 뭐 우리가 목욕탕에 가면은 옷 벗고 그냥 목욕탕에서 몰라, 나 여탕에는 안 들어가봐서 여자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남자들 옷 벗고 그냥 막 그냥 자유롭게 다니는 거예요.
음, 음,
저기 요즘은 그런 데로 안 가지만 옛날에는 큰 이제 사우나탕 같은 데가 많았어요.
네,
옷 벗고 그냥 뭐 별짓을 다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 안에서 아무도 옷 안 입고 다 돌아다니.
음, 음, 음,
조금 더 이상하지 않아요? 응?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추우면은 걸치는 거고 더우면은 벗는 거야.
음, 덥고, 음,
그게 뭐가 어떻다고? 오히려 옷을 입는다는 것은 춥지도 않은데 옷을 입고
음, 음,
라는 것은 바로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무지, 인간의 무지는 관념인데 관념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음.
이제 더 제일 처음에는 추워서 입는 옷에서 뭐 멋낸다고. 아니, 그건 자기 자신 위장하는 거잖아.
<laughs> 아,
응? 자기 자신을 본래 그대로 보이는 게 아니라 뭐야, 자기를 갖다가 위장해서 보여주는 거잖아.
음,
어?
<laughs>
이게 얼마나 위선적이야.
네,
어? 그런 거잖아, 사실.
네,
그래요. 사실은 인간이 이게 진화한 게 아니라, 진짜 사회 어떻게 보면 발전한 게 아니라 점점 더 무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응? 이제는 옷을 제일 처음에는 아주 간단했죠. 어? 추우면은 뭔가 걸치고, 어? 더우면은 다 벗는 거예요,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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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조금 더 이상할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그냥 거기에 따라서 멋낸다고 야단이야. 응?
음,
그런데 봐요. 멋있게 입고 나가면 자기가 돋보인다고 생각해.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거야.
음,
세상에 옷으로 자기가 돋보이다니.
음, 맞아요.
참 코미디 같은 일 아니에요?
네,
좋은 옷 입고 자기가 돋보인다고 어깨가 으쓱하고, 안 좋은 옷 입으면 자기 스스로 이러고 다녀.
음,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일어나 일어나 똑같은 거예요.
음, 음,
이게 얼마나 무지한 일이에요?
네, 네,
홀딱 벗고 다 다녀봐요. 잘난 놈이 어디 있고 못난 놈이 어디 있어.
음, 음, 음,
그래 점점 더 무지하고 더 관념에 빠져서 그런 것일 뿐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냐?
네, 음,
정말 이 관념을 해서 세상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서로 규정함으로써 불편하고 답답하면은 거기에 대한 어떤 이 뭐라 그럴까, 그 답답함의 표현, 답답함 벗어나자는 표현이 옷을 다 벗어 제치는 그런 현상으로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사실은 거기에 우리는 옷 하나에도 사람들의 모든 관념이 다 들어있어요.
네,
모든 관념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을 다 떨쳐버림으로써 어느 하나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어떻게 보면은 나와 있는 그대로의 세상과의 대화를 하고 싶을 때, 즉 어떻게 보면 온갖 관념과 온갖 이선에 답답할 때, 거기에 대한 그것이 너무나 답답하면은 어느 순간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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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상한 일이 없어요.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기 때문에, 무지하기 때문에 자기들의 관념으로 그 이야기를 듣거나 또는 그런 현상을 보겠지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것은 그 사람의 관념, 그 관념이 바로 무지인데 무지에 따라서 반응은 제각각이겠죠.
네,
그런데 그것이 내 관념이 없다면은 그럼 무슨 저 나무 잎이 이런 나무 잎이 저런 나무 잎 색깔이 이런 색깔 저런 색깔과 다를 바 없는 그런 현상들일 뿐이죠.
음, 네, 네,
사람들도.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그러면 나는 뭐 세상에 중생들이 무지한 사람들이 어떠하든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내 관념이 있다면은, 나 또한 어떤 나만의 어떤 관념이 있다면은 그 관념을 해서 스스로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
음, 네, 음,
자, 그래서 내가 내 관념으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워서 어떠한 관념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우주만물 만상이라는 이런 현상들을 선입관 없이 관념 없이 경험할 수 있다면은 상관이 없어요.
음, 네, 네, 음,
그런데 그럴 수 없다면은 그러면은 스스로 불편하게 될 거예요.
음,
스스로 불편하게 하는 것은 어리석음 아니에요?
그쵸.
세상 사람들은 내가 옷을 벗든 옷을 입든 어떻게도 자기 생각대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이러니 저러니 할 거예요.
음, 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의 반응에 어차피 무지해서 그런 데 대해서 너무 신경 쓸 건 없어요.
음, 음, 음,
오로지 자기 자신의 점검이 중요한 거예요.
네,
내가 세상 사람들의 그런 반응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가?
네,
나 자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가?
음,
라고 하는 그 점검에 따라서 가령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음.
그 문제예요. 응?